할렐루야. 성도님들 추석 연휴 잘 보내셨나요? 어, 잘 못 보내신 것 같은데요. 어, 저는 좀 너무 잘 보낸 나머지 너무나 살이 쪄버렸습니다. 제가 작년에 조금 다이어트를 했을 때보다 조금 체중계를 올라가 보니까 한 십 킬로그램가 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다시 오늘부터 다시 다이어트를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혹시나 제가 살찌는 음식을 먹고 있다면은 성도님들께서 이렇게 잘 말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저는 추석이라는 명절을 맞이하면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대해서 돌아보고 말씀을 통해서 조금 묵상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어, 저는요, 저희 나라, 우리나라가 너무나 좋습니다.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것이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큰 은혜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어떤, 어떤 분들은 우리나라를 지옥에 빗대며 헬조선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우리나라가 아직까지도 살기 참 좋은 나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요, 어느새부턴가 나라가 조금 삭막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따뜻한 나라가 차워, 차가워지기 시작했고 이웃 사촌이라고 불릴 정도로 가까웠고 신뢰했던 이웃은 이제 경계의 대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어쩌다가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어버렸을까요? 교육이 부족, 부족해서일까요? 돈이 부족해서일까요? 어, 한 번은 특별 새벽기도 때 이제 차량 운행을 하면서 권사님들께서 말씀하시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권사님들께서는 함께 과거의 일들을 회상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에는 먹을 것도 없고 못 입었어도 행복했는데 지금은 왜 이렇게 힘들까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런 말들을 참 심심치 않게 들을 수 있습니다. 결국 돈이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가요, 점점 행복과는 거리가 멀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돈은 많이 버는데 사람들은 불행해지고 있고 지식의 수준은 높아지는데 사람들은 악해져 갑니다. 계속해서 이 추석 명절을 준비하면서 생각이 드는 것은 분명 문명은 발전하고 소득은 늘어나고 문화 또한 발전하는데 왜 이렇게 방향이 갈까요? 최근에 한 유튜브 콘텐츠를 보았습니다. 대한민국은 왜 망해가는가 라는 주제를 통계를 통해서 풀어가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분석의 결론은 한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었습니다. 존재보다 소유를 사랑하기 시작했다라고요. 존재보다 소유를 사랑하기 시작했다. 존재를 사랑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소유를 사랑하기 시작한 것이죠. 소를, 소유를 중요시하는 삶은 돈과 명예 등 가진 것들과 환경과 상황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삶입니다. 존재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삶은 상황이 아니라 사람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삶, 그리고 사람 그 자체를 사랑해주는 삶입니다. 이 사회는 돈이 많아야 존경받는 사회, 좋은 직장과 좋은 집을 가져야만 존경받고 사랑받는 사회가 되어버렸다라는 분석입니다. 돈은 조금 부족해도 행복할 수 있는데 사람들이 돈만 바라보고 있고, 조금 덜 좋은 대학, 조금 덜 좋은 직장에 다녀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누군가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드리면은 이렇게 말할지 모릅니다. 어, 젊은 전도사가 세상 물정 몰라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다라고 말씀하실지 모르지만 어, 저는 믿습니다. 교회는 세상 물정과 세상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공동체가 아닙니다. 주님의 성도들은 세상을 뒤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세상과는 다른 길을 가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잘못된 길이라고, 뒤처진 길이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그 삶은 전능하신 주님께서 이끌고 가시기에 그 누구보다 앞선 길인 줄 믿습니다. 행여나 기준과 세상의 기준과 잣대로는 실패한 것처럼 보여도 만약에 주님과 함께 걷고 있다면은, 주님과 함께 믿음의 길을 걷고 있다면은 그 사람은 이미 성공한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광야에서 그렇게 훈련을 받았습니다. 많은 것을 쌓아놓는 삶, 최단거리로 가는 삶이 아니라 매일 새롭게 주어지는 만나와 메추라기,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채 주님의, 주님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에 이끌림 당하는 세상과는 완전히 다른 길입니다. 때로는요, 그 길이 이해가 가지 않고 비효율적으로 보이더라도 우리는 언제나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만을 따라가야 합니다. 하지만요, 그렇게 주님만을 따라가는 삶은 행복만 있을 것 같지만은요, 그렇지만은 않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 길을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비난하고 조롱하며 그 길은 좁은 길이기 때문에 외로운 길입니다. 구약에서 그 외로운 길을 걸어간 대표적인 인물이 예레미야였습니다. 예레미야는 남유다가 멸망하기 직전의 시대를 살고 있었습니다. 이 시대의 상황은요, 종교 혼합주의가 심한 시대였습니다. 성전에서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척하지만 실상은 이방신들을 예배했습니다. 또한 예배당에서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처럼 보이고 예배당을 나가서는 하나님을 멀리하고 이방신에게 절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그 당시 선지자들은요, 어떻게 말하는지 아시나요? 그러한 사람들을 보고 평안하다, 평안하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괜찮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레미야 육 장 십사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가 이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상처를 입고 선지자나 제사장들이요, 백성들을 향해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괜찮지 않은 그들을 향해서 그대로 살아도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인 마냥, 하나님의 말씀인 마냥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그런 말씀만을 따라다녔습니다. 제대로 된 말씀이 아니라 위로만 하는 말씀, 하나님의 말씀인 척 착한 말 해주고 듣기 좋은 말만 골라 들었습니다. 심지어 십사 장 십삼 절을 보면요, 거짓 선지자들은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이 백성에게 주님의 말씀이라고 하면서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다, 기근이 오지 않는다, 오히려 주님께서 이곳에서 너희에게 확실한 평화를 주신다 합니다 라고 거짓 선지자들이 지금 백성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지금 남유다가 멸망하기 직전입니다. 거짓된 선지자와 제사장들의 말과 백성들의 죄악 때문에 멸망하기 직전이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요, 그런 그들의 모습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지쳤다라고요. 우리 십오 장 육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늘 나에게 등을 돌리고 떠나갔다. 나는 이제 너를 불쌍히 여기기에도 지쳤다. 멸망시키려고 내가 손을 들었다라고요. 그런데 이 당시의 사회 상황을 보면요, 경제적으로 굉장히 잘 나가던 시기였습니다. 남유다의 국력이 좋아지고 정치가 안정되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잘 먹고 잘 살던 시기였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예레미야가 외치고 있는 겁니다. 주님께서 잘 나가는 이 나라를 멸망시키실 겁니다. 주님께서 평안한 것 같이 보이는 여러분들을 치실 겁니다 라고요. 이런 메시지들을 그 사람들이 들었을까요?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심지어 예레미야를 제외한 모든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 마냥 괜찮다라고 외치는데 그들이 들었을까요? 예레미야의 외침은 그들에게 들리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거짓 선지자들이 하는 외침입니다. 괜찮지 않은 사람들을 향해 그대로 살아도 괜찮다라고 하는 것, 주님께로 돌아오지 않아도 된, 알았는데 그 상태로도 평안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 거짓 선지자들의 외침입니다. 교회 안에서도요, 회개하라고 말하면은 그게 상처가 된다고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말하는 교회들도 있습니다. 실제로 제 아는 지인의 사역자는 회개하라고 말을 했, 했는데요, 예배 시간 때 그것 때문에 상처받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런 말씀 앞으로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요, 올바른 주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상처를 받았다면 그거는 건강한 상처입니다. 조금 더 정확히 얘기하면은 그 말씀 때문에 상처가 생긴 것이 아니라 죄 때문에 발견하지 못한 나의 상처가 발견된 것입니다. 아무튼 이러한 시대 속에서 예레미야는 끊임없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외쳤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너무나 속상한 나머지 예레미야는 자신의 태어난 날을 저주하기도 하고 오늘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지금 예레미야에게 평안으로 다가온 것이 아니라 예레미야에게 아픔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한 목소리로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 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오나 내가 기뻐하는 자의 모임 가운데 채우셨음이니이다. 아멘. 예레미야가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쁨이고 즐거움이어서 악한 자들과 함께 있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분노를 안고 그들에게 선포했습니다. 그런데 왜, 도대체 왜 나의 고통은 그치지 않습니까? 나의 상처는 낫지 않습니까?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왜 하나님은 나를 버려두십니까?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통스러운 마음에 지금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불평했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는 지금 자기의 의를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까지 했는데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사람들이 바뀌어야 되는 건 아닌지 불평하면서 자신의 행위에 대한 대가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행동했는데 하나님은 왜 가만히 계십니까? 내가 이렇게 행동했는데 너네 백성들은 왜 안 변해? 하면서 불만, 불평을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사람이 변화하고 그 시대를 이끌어가는 것은 하나님이신데 자신의 행동으로 인해서 사람이 변화할 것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사람을 변화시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따라 새롭게 된다라고 써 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주님의 계획이 있지만 그것을 신뢰하지 못한 것입니다. 너무나 고통스럽고 속상한 마음에 예레미야는 지금 하나님께 불만을 토로하고 의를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요, 우리의 신앙생활 또한 그렇지 않나요? 분명 우리가 최선을 다하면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며 말씀을 따라가지만요, 우리에게 좋지 않은 상황들이 벌어집니다. 하나님을 섬기며 믿음으로 살면은 행복하기만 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 것일까요? 그렇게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고 다시 한번 주님께 매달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난한 심령을 주시고 주님 없으면 살 수 없는 존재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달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을 때에 주님께서 역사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또한 심령이 가난해지는 과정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한 과정을 겪고 있는 예레미야에게 주님께서는 십구 절과 같이 이야기를 하십니다. 십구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이끌어 내 앞에 세울 것이며 네가 만일 헛된 것을 버리고 귀한 것을 말하면 너는 나의 입이 될 것이다 라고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네가 다시 돌아오면은 내가 너를 도울 것이다. 네가 네 의를 드러내고 불만을 토로했어도 그 헛된 것을 버리고 그 잘못된 것을 버리고 회개하여 돌아오면은 다시 내 앞에 세울 것이다 라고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다시 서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실까요? 그것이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이십 절의 말씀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이 백성 앞에 견고한 놋 성벽이 되게 하리니 칠지라도 이기지 못할 것은 너를 구원자.
맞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네가 돌아오면은 너를 놋성벽같이 견고하게 하겠다. 그들이 너를 괴롭힐지라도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어서 너를 돕고 너를 구원하겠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십구 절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지 않았지만 이, 이 뒷부분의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내게로 돌아오려니와 너는 그들에게로 돌아가지 말지니라 라고요. 주님께서 지금 예레미야에게 사랑의 손길을 내미십니다. 자신의 의를 드러내는 저 사람들과 같이 되지 말고, 악한 길로 가고 있는 저 사람들과 같이 되지 말고 나의 앞에 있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돌아가는 것은 너가 세상 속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 있는 저 사람들이 너의 곁으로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께서는 예레미야뿐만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너가 세상 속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나에게로 돌아와야 된다, 우리에게로 돌아와야 된다라고요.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비록 이 땅을 살아가며 넘어질 때가 있을지라도 항상 우리에게 손 내미시는 주님의 손길을 의지하며 주님께로 날마다 돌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날마다 넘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날마다 손 내미시고 말씀하시는 주님을 붙잡아야 됩니다. 변함없으신 그 주님의 은혜에 힘입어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는 것을 우리는 회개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말씀으로 말씀하심으로 예레미야가 회개하여 다시 주님께로 돌아간 것처럼 우리 또한 주님의 말씀으로 인해 날마다 회개하며 주님의 사랑의 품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 품 안에서 평화와 안식을 누리며 주님과 함께 다른 이들을 그 품 안으로 초대해야 합니다. 그 안에서만이 온전한 사랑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존재보다 소유를 더 사랑하는 이 시대 가운데에 우리는 어떤 것을 외쳐야 될까요? 서로 사랑합시다, 소유보다 존재를 사랑해야 합니다라는 추상적인 말보다는 우리는 조금 더 구체적인 해결책을 제시해야 됩니다. 결국 우리는요, 예레미야처럼 세상 가운데에 주님께로 돌아오라 라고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더 많은 소유를 위해서 살아가겠지만 그 길을 버리고 주님께로 돌아오라고 외쳐야 됩니다. 그것이 구약의 선지자들이 끊임없이 외친 그들의 외침이었습니다. 소유를 위해 살아가는 그 삶은, 이 땅만을 위해서 그 살아가는 그 삶은 결국 죽음으로 가는 길임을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어야 됩니다. 사실 세상에서는요, 이미 소유보다 존재를 사랑, 사랑해야 된다라는 외침 속에서 그러한 교육과 가르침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작은 것에서 만족하면서 살아야 된다고, 서로 섬기면서 살아가야 된다고 서로 그렇게 교육을 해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지만요, 그렇게 살지 못합니다. 그러면요, 우리는 그런 세상과 다르게 교회는 본질적으로 어떤 것을 외쳐야 될까요? 세상과 교회는 본질적인 차이가 어떤 것이 있을까요?
근본적으로 교회가 세상과 다른 것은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본격적으로 시작하시며 하신 첫 말씀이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였습니다. 이것이 예레미야가 외친 메시지였으며 우리가 세상에 외쳐야 되는 메시지입니다. 또한 우리가 감리교회의 장정을 보면요, 우리 감리교회의 역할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을 해두었습니다. 진정한 감리교회의 유일한, 유일하고 분명한 사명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위탁하신 복음을 전파하여 온 민족과 세상을 구원하여 복음을 통해 개인과 가정, 사회, 국가를 변혁하는 일이다 라고요. 결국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복음을 통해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입니다. 그러므로요, 우리는 세상에 끊임없이 복음을 외쳐야 됩니다. 또한 우리가 가르쳐야 되는 것은 복음이어야 됩니다. 그것이 소유가 아닌 존재를 사랑하게 하는 방법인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죄악된 우리는 죽어 주님께서 우리 안에 살아가시며 그것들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세상에 나아가 이러한 복음을 외치면요, 사람들은요 분명히 불편해합니다. 성경에서도요 사람들이요 그런 말씀을 전할 때 불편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이 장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지금 베드로전서는 모퉁이 돌에 대해서 소개하며 믿는 자들에게는 보배로운 돌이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걸려 넘어지는 돌이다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모퉁이 돌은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모퉁이 돌은요, 건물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주춧돌입니다. 모퉁이에 있다고 해서요, 사람들이 중요하지 않은 줄 알지만 그 돌을 빼면요, 그 건물은 무너집니다. 그런데요, 사람들이 그것을 자꾸 빼다 버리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자꾸만 그 돌에 부딪히고 넘어지고 불편하니까 그 돌을 빼다가 버리기, 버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믿는 예수님, 그리고 진리와 복음은 많은 사람들이 걸려 넘어지게 하는 사람, 많은 사람들이 걸려 넘어지는 아주 불편한 돌이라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이것으로 인해서 걸려 넘어져야 됩니다. 말씀을 통해서 걸려 넘어지고 기도를 통해서 성령께서 우리를 또한 걸려 넘어지게 만드십니다. 걸려 넘어짐이 복된 이유는 말씀을 통해서 걸려 넘어짐을 통해 다시 주님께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안전삼각대와 같은 것입니다. 도로에서요, 이렇게 차가 사고가 나면요, 주간에서는 백 미터, 야간에서는 이백 미터 앞에 빨간색 안전삼각대를 설치해 놓아야 됩니다. 이 뒤에서 이제 사고가 났으니까 조심하라고 미리 알려주는 것입니다. 만약, 만약에 운전을 하다가 못 봐서 그 안전삼각대를 치면요, 그때에서라도 인지하면은, 그때에서라도 인지하고 멈추면요, 그때에서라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전삼각대 때문에 산 사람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아, 이게 있어서 살았다라고요. 이 삼각대가 있어서 살았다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 의미를 모르는 사람들이요, 자꾸 가다가 이게 뭐야 하면서 집어서 다른 데다가 버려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세상 가운데에 우리는 끊임없이 불편한 삼각대를 설치해야 돼야, 설치해야 됩니다. 불편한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렇게 살아온 것이 예레미야의 삶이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복음은 목회자만이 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일상 속의 선교사가 되어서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삶의 자리에 복음을 외치고 가르쳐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예레미야의 메시지는 사람들에게 불편한 돌로 다가갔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은 예레미야를 미워했습니다. 그러한 삶이 고통스럽고 힘들게 느껴졌지만 그런 자들에게 주님께서는 오늘의 말씀처럼 이야기해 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도와주겠다라고요. 분명 이러한 메시지를 많이 들어오셨겠지만 특별히 명절을 맞이해 다시 한번 우리가 본질을 생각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본질 곧 뿌리가 깊이 박힌 사람은요, 흔들리지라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렇게 진리의 기준이 가정에 깊게 박힌 가정은 흔들리지라도 쓰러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가정의 중심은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번 명절을 보내시면서 성도님들은 어떤 시간을 보내셨나요? 그 시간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이 가정에 선포되셨나요? 아니면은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불평과 불만을 이야기하고 돈 얘기만 오다 가셨나요? 후자시라면요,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그들에게 돌아가지 말지라 라고요. 그리고 다시 주님 앞으로 돌아와서 다시 이제 주님의, 보, 주님의 복음 앞으로 돌아오시는 분들, 또한 주님의 복음 앞에 엎드려 살고 계시는 분들을 향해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견고한 성벽이 되게 할 것이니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할 것이다 라고요. 복음으로 인해 주님께서 중심이 되시기, 중심이 되시는 성도님들의 가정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과 함께 살아가시는 주님의 거룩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 또한 모두가 복음을 중심으로 하나 되며 깊은 복음의 속으로 들어가는 우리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의 중심에는 무엇이 세워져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 그리고 진리가 우리 안에 그리고 우리의 가정과 교회의 중심인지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세상의 길을 따라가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오직 주님 한 분만을 따라가며 주님의 뜻을 구하여, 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렇게 매일 주님 앞에 엎드리고 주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나아갑니다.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갈 때에 우리의 죄악된 부분들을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삶만이 참된 기쁨의 길인 줄 믿습니다. 그 기쁨의 길을 매일 걸어가며 그 가운데로 많은 사람들을 초청할 수 있는 우리들과 우리 만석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복음 안에 굳건하게 서서 세상을 향하여 복음을 외치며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선포하며 나아가길 소망하는 만석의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